내 피부의 비밀이 궁금해? 알려줄까? 안녕하세요, 그아이입니다. 오늘은 그아이 홈케어 피부과 오픈입니다. 탄력, 윤기, 톤 보정 어느 것 하나 마음에 안 들어요. 시작부터 진지하게 앰플 바르고 있어요. 뷰티 디바이스 사용을 하는데 에센스, 크림 전부 흡수는 얘랑 같이 하는데 은근히 귀찮아. 다시 에센스를 바르는 그아이. 괄사로 탄력을 되살려요. 하나 둘 하나 둘. 너무 열심히 하면 피나는데 빨개지고 있는 그아이. <laughs> 그러면 마지막 카드는 비타 A 크림, 마데카 R 시카 메탈 크림. 그게 뭐지? 닥터디퍼런트 마데카 R 시카 메탈 크림. 치약같이 생겼네? 그아이 피부과 야심작 주인공 1 되시겠습니다. 피부 결과 탄력 톤 보정까지. 하나로? 아니. 부들부들 쫀쫀한 이 느낌. 사실 비타 A 크림이 주인공이에요. 패키지도 예쁘죠? 열어봤더니 짜잔! 상큼하다. 피부과에서만 만날 수 있는 비타민 A의 레티날, 레티놀보다 한 단계 더 높아요. 나의 탄력을 지켜줄 거지? 안정화시키기 어려운 레티날 성분을 니오좀 기술로 짜잔! 소량만 발라도 쏙 스며들어요. 그 아이의 민감한 피부에 첫 사용할 때는 같이 쓰는 게 좋고 적응한 다음에는 비타 A 크림 단독 사용해도 괜찮답니다. 이렇게 레티날 성분은 자외선에 약하기 때문에 밤에 사용하면 최대 효과 나이트 크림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발라볼까요? 완두콩 크기로 얼굴에 올린 다음 스릉스릉 부들부들 그 아이처럼 발라봐. 반짝반짝하지 않나요? 쫀쫀하게 피부 결과 탄력, 은은하게 톤 보정까지. 그냥 나가도 되겠다. 그치? 지금까지 그아이 홈케어 피부과 이야기 잘 보셨나요? 코로나 걱정에 피부과 가지 말고 매끈하고 탄력 있게. 안녕!